장윤정이 박지현을 방문한 이유가 공개되었으며, 박지현이 미스터 트로트 3분에 복귀하지 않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최근 가수 박지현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로트 3에서 활약하던 박지현이 예상치 못하게 하차하게 되었고, 이에 팬들과 프로그램 제작진 모두 큰 충격을 받았다. 박지현의 하차 이후 팬들은 물론 제작진들도 그의 복귀를 간절히 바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특히 트로트의 여왕이라 불리는 장윤정이 박지현을 직접 찾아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다. 장윤정은 박지현이 만약 미스터 트로트 3분에 복귀하지 않으면 프로그램에 미칠 영향에 대해 우려하며 그의 복귀를 강력히 요청했다. 장윤정은 박지현의 복귀가 프로그램의 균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와 전통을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며 그의 부재는 단순한 공백을 넘어 프로그램의 정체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녀는 또한 박지현의 존재감은 프로그램을 보다 품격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며 그가 없으면 프로그램의 완성도가 떨어질 수 있음을 우려했다. 이런 장윤정의 강력한 요청에 프로그램 제작진 역시 박지현의 복귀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다짐했다. 박지현의 하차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 추측이 난무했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잠시 물러나겠다고 밝혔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시는 팬들과 프로그램 관계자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저도 제 자신에게 조금 더 충실한 시간을 갖고 싶었다고 말했다. 이로 인해 그의 하차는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고, 동시에 그가 어떤 이유로 잠시 자리를 비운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박지현의 복귀를 간절히 바라는 팬들의 목소리는 점차 커져만 갔다. 팬들은 박지현 없는 미스터 트로트 3부는 상상할 수 없다며 그의 복귀가 프로그램의 핵심적 요소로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견을 밝혔다. 그들은 박지현의 무대가 프로그램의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고 트로트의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확신했다. 특히 박지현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후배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런 그가 프로그램에서 빠지게 되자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흐름이나 완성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다. 한편 장윤정은 박지현에게 직접 찾아가 그에게 복귀를 설득한 것으로 전해졌다. 장윤정은 너는 단순히 참가자나 게스트가 아니라 프로그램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인물이다며 후배들에게 본보기가 되어주는 너의 모습이 없으면 프로그램의 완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그녀는 박지현이 프로그램에 복귀하지 않으면 프로그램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장윤정의 진심 어린 설득에 박지현은 깊이 감동했고 복귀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구성과 시청자들에게 미치는 영향까지 고려한 중요한 결정이 될 것이다. TV조선의 연출진은 박지현의 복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의 개인적인 사정과 일정을 최대한 고려해 그가 프로그램에 복귀할 수 있도록 조정할 의사가 있다며 그의 복귀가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했다. 또한 박지현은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이는 중요한 존재라고 강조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이러한 지원과 팬들의 바람에 깊이 감사하며 복귀 여부에 대해 신중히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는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팬들과 프로그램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고민하겠다고 전하며 아직 복귀 여부에 대한 확답은 하지 않았다. 그의 결정은 프로그램의 향후 진행과 시청자들의 반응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지현의 복귀 여부에 대한 궁금증은 방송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만약 박지현이 복귀한다면 미스터 트로트 3분의 마지막 단계는 그가 없이는 완성되지 않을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의 무대와 지도는 프로그램에 큰 영향을 미쳤고 팬들은 그의 복귀가 프로그램을 더욱 감동적이고 완성도 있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만약 박지현이 프로그램에 복귀하지 않으면 프로그램의 균형이 크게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과 새로운 세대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의 부재는 프로그램의 정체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또한 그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프로그램에서 그의 존재감이 없는 상황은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줄 가능성이 크다. 이 때문에 박지현의 복귀 여부는 단순히 팬들의 관심을 끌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트로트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장윤정과 프로그램 제작진은 박지현에게 복귀를 강력히 요청하고 있으며 그가 복귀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박지현이 프로그램에 돌아올 경우 그가 무대에서 보여줄 열정과 무대 위에서 만들어낼 감동적인 순간들은 프로그램을 더욱 빛내줄 것이다. 그의 복귀가 이루어진다면 이는 단순한 프로그램 출연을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박지현은 현재 복귀 여부를 신중히 고민하며 팬들과 프로그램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있다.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그의 선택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이다. 박지현이 만약 복귀를 결정한다면 이는 미스터 트로트 3분을 더욱 의미 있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프로그램에 국한되지 않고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을 것이다. 박지현의 복귀가 미스터 트로트 3분을 넘어 한국 트로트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가 보여줄 무대와 열정은 앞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그가 돌아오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가 프로그램에 다시 돌아온다면 그것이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 중요한 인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개인적인 사정 속에서도 프로그램을 위한 선택을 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을 깊이 이해할 수 있었다. 팬들의 목소리와 프로그램 제작진의 진심 어린 노력, 그리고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의 설득이 결실을 맺어 박지현이 복귀한다면 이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결국 박지현의 복권은 미스터 트로트 3분의 마지막 단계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그의 존재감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그의 복귀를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은 프로그램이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리고 박지현은 그동안 보여준 무대와 열정을 바탕으로 또 다른 트로트의 역사를 써내려가게 될 것이다.